538번입니다. 2차 방정식 한 근이 알파라. 이때 알파 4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근이 나왔으면 우선 대입합니다. 그래서 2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1은 0이고, 자, 두 개를 비슷한 걸 찾아야 되는데 알파 제곱 빼기 알파. 자, 이걸 2로 나눠버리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은 0입니다. 여기다가 알파 제곱을 곱해버리게 알파 4제곱. 자, 알파 제곱을 곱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플러스 2분의 1인데 여기 보니까 요 알파 4제곱 빼기로 묶으면 알파 제곱 빼기 알파입니다. 넘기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요건 알파 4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 즉 알파 4제곱만 구하면 끝난다. 자, 그럼 알파 4제곱은 어떻게 구하냐? 4제곱을 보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서 알파 제곱이 뭐냐면 알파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알파를 4제곱하면 요걸 제곱한 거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2ab 하면 알파 플러스 4분의 1입니다. 근데 알파 제곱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4분의 1, 그리고 4분의 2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정답은 4분의 1 나옵니다. 답은 1번입니다.